이 차량은 시티밴 캠핑카입니다. 길이는 오 점 삼 미터가 조금 안되고 폭은 일 점 팔 미터로 스타리아보다 작습니다. 총 높이는 이천육백사십입니다. 삼 인 승차, 삼 인 취침으로 구조 변경되었습니다. 순정 후면 도어는 탈거했습니다. 측면에 있는 순정 도어도 카라반 도어로 교체했습니다. 카라반 도어는 모기장이 일체형입니다. 슬라이딩 모기장보다 관리가 쉬운 장점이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면 조수석 등받이를 내려줍니다. 확장판으로 빈 공간을 메워주면 또 하나의 침실 공간이 완성됩니다. 매트 하나 깔아두면 훨씬 아늑한 공간으로 변신합니다. 넉넉한 공간으로 쾌적한 침실 공간이 완성되었는데요. 운전석에서 바로 침실로 이동도 가능해서 장거리 운행 시 바로 쉴 수도 있습니다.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설치된 확장판을 펼치면 건장한 성인 남성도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블라인드를 통해 공간을 완벽히 분리도 가능합니다. 출입구는 널찍한 발판이 있어 신발장 없이도 신발을 신고 벗기 편안합니다. 출입구 옆에는 기다란 수납장이 있습니다. 수납장 안에는 다양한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데요. 기다란 낚싯대를 보관하기에도 좋습니다. 이제 차량 실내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실내에는 대형 카라반 창문이 삼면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모든 창문에는 모기장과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디에 주차하든 탁 트인 전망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십일자 구조로 되어 있는 침상은 간단하게 테이블이 있는 응접실로 변신됩니다. 유압식 테이블을 올리면 순식간에 멋진 식탁이 완성됩니다. 이 테이블은 길이를 연장할 수 있는데요. 손쉽게 들어 올리면 팔십 센티미터의 넓은 테이블이 됩니다. 사, 오인이 둘러앉아도 넉넉한 공간입니다. 테이블 위에는 간접등이 있어 감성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등받이는 간단하게 플랫할 수 있고 오 단계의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등받이를 플랫해 놓으면 좀 더 편하게 쉬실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테이블은 접어놓습니다. 차량 후면에는 주방 공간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먼저 주방 공간을 살펴보면 육십오 리터의 DC 냉장고가 있습니다. 주방 공간은 동급 차량 가장 넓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확장판까지 펼치면 기역자 구조로 정말 넓은 공간입니다. 주방에는 이십 리터 무회전 전자레인지와 에어프라이어가 설치되었습니다. 에어프라이어는 캠핑카 여행을 좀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간편 조리로 더 다양한 음식을 조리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음식을 하거나 차량 내 공기를 순환하기 위해 맥스팬을 설치하였습니다. 이 맥스팬은 조명 기능이 있습니다. 주방에는 인덕션이 있는데요. 일부러 매립형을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서랍에는 다양한 주방용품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작은 공간에 정말 완벽한 주방 공간을 넣었다고 생각합니다. 냉장고는 육십오 리터로 안에 냉동칸이 있습니다. 일 박에서 이 박 정도의 음식은 충분히 보관 가능합니다. 십 리터의 AC/DC 겸용 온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온수기를 이용해 차량에서 따뜻한 물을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량 후면에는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크진 않지만 변기, 세면대, 샤워 시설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템바도어는 부드럽게 잘 여닫힙니다. 이 차량에는 고정식 변기가 설치되어 용변 처리가 훨씬 쉽습니다. 작은 세면대는 손도 씻고 양치도 할 수 있습니다. 상부장이 있어 휴지나 수건 등을 수납할 수 있고 창문이 있어 환기에도 좋습니다. 차량 양쪽으로는 천장 수납장이 있습니다. 다양한 주방용품과 생활용품 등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꽤 넉넉한 공간이라 캠핑카 생활에 아주 유용합니다. 앞쪽에는 벙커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보이는 것보다 크고 깊은 수납장이라 꽤 많은 짐이 수납됩니다. 부피 큰 이불과 옷가지를 수납하기에 좋습니다. 블라인드를 통해 앞쪽과 완벽히 분리되고 위아래 다 개방되어 물건을 꺼내기에도 수월합니다. 운전석 뒤쪽으로 수납장이 있습니다.
문을 열면 커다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아래쪽은 미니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장고는 십이 리터 용량으로 냉장에서 냉동까지 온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십사 인치 스마트 모니터 티비가 설치되었습니다. 브라켓을 통해 위치 조절 가능하고 티비를 고정할 수 있습니다. 바닥 난방은 전기로 가능합니다. 바닥에는 전기 판넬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겨울철 난방은 무시동 히터를 통해 가능합니다. 엠디홍 오 킬로가 설치되었습니다. 무시동 히터 토출구는 아래쪽에 설치되어 바닥 아래부터 차량 위쪽까지 따뜻한 공기가 순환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여름철 냉방은 DC 에어컨으로 가능합니다. 이제 침상을 확장해 보겠습니다. 두 개의 등받이를 연장하면 풀 침상이 완성됩니다. 이렇게만 만들어 놓고 테이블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침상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제 테이블을 내리면 정말 풀 침상이 완성됩니다. 등받이도 플랫해주고 나머지 보조 확장도 펼쳐주면 굉장히 넓은 침상이 완성됩니다. 차량 밖에는 삼 미터 전동 어닝이 설치되었습니다. 전동 어닝은 야외 활동을 아주 편하게 도움을 줍니다. 반대편에는 서비스 도어가 두 개 있습니다.
각종 캠핑 장비들을 보관하기에는 충분한 수납 공간입니다. 차량 위쪽으로는 삼백삼십 와트 태양광 패널 두 장, 총 육백육십 와트가 설치되었습니다. 이 차량의 전기 스펙과 옵션 사항은 더보기란에 남겨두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렛츠고 캠핑카로 전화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